전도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배TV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 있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시편 1편을 중심으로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시편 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시편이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을 받지 못하면 악인의 꾀를 따라야 하고요, 죄인들의 길에 서야 하고요, 오만한 자 곁에서 비위를 맞춰가면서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어야 되는 것이 비참한 겁니다. 복을 받아야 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 시대 전체가 율법 시대였죠. 율법의 모든 조항들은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다 이루었다고 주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갈라디아 2장 16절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에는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주야로 묵상해야 복이 됩니다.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마지막으로 주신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됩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는 말씀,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이죠. 영육간에 시달리고 병든 자들 많이 있는데 복음으로 치유해 주라는 것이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의 말씀이에요. 확신 없는 자에게 확신을 주어서 제자로 세우라는 것이 누가복음 24장 13절로 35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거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는 것이 요한복음 21장 15절로 17절의 말씀이죠. 이것이 너희 힘으로는 안 되니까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되어지니까 성령 충만 주시겠다고 성령 충만 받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언약의 말씀들을 붙잡고 묵상하고 작은 소리로 읊조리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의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내가에 심어진 나무는 가뭄을 모르죠. 그 뿌리가 시내가에 물줄기에 있으니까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이 임종하며 죽으면서 솔로몬에게 한 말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악인들은 바람이 나는 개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먼지와 같습니다. 쭉정이와 같습니다. 바람이 막 날려다 쭉정이 같습니다. 악인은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의인 된 사람들입니다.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악인 곁에 서서 악인의 비위나 맞추면서 얻어먹어야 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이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율법의 모든 일을 다 이루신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를 통해서 전도, 선교, 제자 세우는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해 가시겠다고 약속하신 약속을 붙잡은 우리는 복 받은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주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입니다. 언약 붙잡고 살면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축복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꼭 복 있는 사람으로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